그 오버록 노루발 교체하는 영상 설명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들고 여기 보시면 어떤 오버로크든지 이렇게 손으로 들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있고 이쪽에 달려 있는 게 있어요. 당기는 게 있고 여기서 당겨지는 것도 있고 눌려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눌려지는 것도 있고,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제가 누르면 이렇게 들리죠. 그러면 이렇게 쏙 빠져나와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 되셨으면 이렇게 내리면 얘가 물고 안 움직이죠. 교환하실 때는 얘를 먼저 들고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주의하실 점 하나 있는데, 바늘대를 꽂아 두시면은 안 빠집니다. 바늘에 걸려서. 그래서 확인하실 때 바늘대를 최대한 올려서 노루발 들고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 여기 여러 가지 나사가 있는데 이 대랑 노루발 잡아주는 게 요거예요. 지금 이 검은 색깔 철이 이렇게 여기 눌러서 잡아주고 있죠. 요거를 풀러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 철이 이걸 눌러주는 거여서 끼실 때도 그대로 여기 홈 보이시죠? 홈에다 끼시고 돌려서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좌우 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살짝만 잠그신 다음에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잠그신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껴줘요. 노루발 들고 껴, 끼셨죠? 그러면은 좌우 조정하는 건 여기, 여기 보시면 음, 여기 두 공간 보이시죠? 두 공간이 바늘이 꽂히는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게 여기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노루발 들고 끼워주신 다음에 좌우 조정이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거 보이시죠, 이거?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바늘이 들어갈 수 있게 요, 요거 보시면 설명, 자, 이렇게 보이시죠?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바늘이 닿아요. 이렇게 닿죠? 바늘이 닿지 않게 조정해 주시면 돼요. 가운데 바늘과 바늘 사이로 들어가고 바늘이 꽂았을 때 걸리지 않게, 그 다음에 잡아 이렇게 잠가 주시면 돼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바늘 들어가는 위치가 여기랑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쪽 바늘, 바깥쪽 바늘. 여기 보시면 안쪽 바늘, 바깥쪽 바늘. 그래서 이 조그만 거 보이시죠? 조그맣게 튀어나온 게 요 바늘과 바늘 사이 철 있는 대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딱 들어갔을 때 바늘이 꽂아도 철이 걸리지 않고 여기랑 딱 맞게 좌우 조정해 주셔서 잠그시면 됩니다.